네, 반갑습니다. 성아형입니다. 어, 오늘 아침에 제가 이제 메이저리그 아까 분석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. 축구는 어, 제가 승무패는 좀 이따가 알려드, 아, 저 아직 분석 안 해서 알려드릴게요. 어, 제가 뭘 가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오늘 경기 내용을 봤을 때 제가 볼 때는 지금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지금 배당이 안 바뀌었어요. 아직 바뀌진 않았는데 일곱 시 이십 분까지 여러분들 만약에 배당이 바뀌면 그 경기 패스하든지 어, 그렇게 하시고 그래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해외 배당을 조금 중점으로 해서 좀 움직이시는 게 나을 것 같거든요. 어, 그리고 저희들 그 커, 커버스픽, 어, 커버스픽이 일 위는 잘 안 들어오는 거 아시죠, 여러분? 안 들어온다 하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는 보고 배당 보고 가시는 게 더 낫습니다. 어, 여러분, 이거 제가 오늘 뽑은 경기는 다섯, 아, 여섯 경기입니다. 어, 여섯 경기고, 이, 여기서 배당이 조금 변, 변경이 좀 심하다 싶을 때는 그 경기 빼시는 게 나아요. 어, 빼시는 게 낫고, 어, 오늘 경기는 솔직히, 어, 제가, 내가 뭘 봤냐면은, 어, 배당, 저는 배당 분석입니다. 어, 여러분들. 저는 배당 분석을 하기 때문에 다른 건 잘 모르겠어요. 어, 배당 분석을 하기 때문에 배당만 가겠습니다. 오늘 지금 들어, 지금 현재까지 들어올 수 있는, 들어올 것 같은 배당, 제가 조금, 어, 좋아 보인다라고 생각하는 배당은요, 토렌, 토론토 오늘 메이저리그 토론토 마인 보이고요. 마, 토론토 승이나 마인, 그리고 애틀 승이나 마인요. 그리고 클리 승 마인까지 보고 있고요. 휴지 승 마인, 그리고 캔자, 캔자스 시티, 어, 승이나 마인 보고 있고요. 다저스 승 아니면 마인, 이렇게 여섯 개 제가 집어봤습니다. 어, 근데 뭐 다저스야 뭐 빠따로는 화력은 괜찮죠. 화력은 괜찮고 토론, 토론토도 요즘에 끈, 응징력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토론토도 아마 어, 그렇게 보인다라고 볼 수 있고요. 다저스 같은 경우는 일 위를 했지만 그래도 좀 유지하면서, 어, 또 장난치진 않겠죠. 저번에도 투수 때문에 막, 어, 투수 때문에 투수 바뀌는 바람에 조금, 어, 문제가 됐는데, 그래도 요번에는, 어, 장, 요번엔 어제도 이겼지만은 오늘도 마찬가지로, 어, 승리하지 않을까. 다저스의 그 타격 감각을 살리기 위해서라도 계속 이래 타자들 타율 관리 뭐 이런 부분에서, 어, 타자들이 이, 그, 그래도 타자들 타율 일 위나 뭐 이런 부분에, 어, 타자들 순위를 끌어올릴 수 있도록 할 수 있게 아무래도 감독이 조금 내, 내보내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을 가지고, 어, 마저, 다저스 마인을 택했고요. 캔자는 뭐 배당을 봤을 땐 캔자의 승이 조금 보입니다. 그래서 배당만 가지고는 지금 분석은 안 되지만 솔직히 그래도 어, 배당으로 봤을 때는 토로, 토론토, 그 다음에 애틀, 클리슨, 클리브랜드. 근데 클리브랜드는 빠따가 왔다리 갔다리 하죠. 그래서 이 경기는 일곱 시 이십 분까지 좀 지켜보다가 그렇게 가시, 일곱 시, 일곱 시 삼십칠 분 경기니까 일곱 시 반까지 좀 지켜보다가 가시는 게 더 낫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토론토 마인, 애틀 마인, 클리승 마인, 클리승이나 마인, 그 다음에 휴지나 휴지, 휴스턴, 휴스턴, 휴스턴이 어, 승이나 마인, 그리고 캔자스, 캔자시티, 다저스, 어, 마인승으로, 어, 핸디승으로 이길, 이길 것 같다라고, 어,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. 근데 만약에 여기서 배당이 바뀌면요, 여러분들 판단하셔서 하시는 게 더 낫겠습니다. 어쨌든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. 여러분들 나중에, 어, 국내 야구 또 분석해서 일 야도 한번 보고요. 국내 야구 일 야 한번 분석해서 연락드리겠습니다. 아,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상 성아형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